분입니다. 한편으로는 조금 고충도 있었습니다. 진짜 스님 맞냐라는 얘기도 많이 있었는데 진짜 스님 맞습니다. 1991년 출가해서 술, 담배는 일절 못 하세요. 네, 정통적인 법을 공부하고 계신 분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분 부를 때는 오늘만큼은 어떻게 해요? 아까 연습해봤잖아요. 하나 둘 셋 하면 부처 hands up. 같은 부처니까 네, 괜찮겠죠? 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에이, 다시 하나 둘 셋. 부처 hands up 하유 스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스님은 뭐 이런 거 안 따져요. 네. 지쳐 보이신데 괜찮겠어요? 네.
예, 성불하십시오. 제가 늘 춤추는 이미지 때문에 오해를 사서 혹시 퍼포먼스를 위해서 삭발을 감행한 연기자가 아니냐는 소리를 너무 많이 하는데 91년도에 우리나라 조계종 특별수도도량이 문경봉암사로 출가를 했는 33년차 스님이고 그 가기 어렵다는 해인사 승가대학 졸업했고요. 중앙승가대학교 사회복지학과 1급 복지사 자격증도 있는데 워낙 춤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오해를 사서 가짜 스님이라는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제가 그래서 방송국 매체 지금까지 80 몇 군데에서 연락이 왔지만 제가 출연을 고사하고 있는 거는 지금 인간극장 5부작을 찍겠다 근데 아니요, 불교계에 누를 끼친다고 안 하고 있고 이거는 끝나서 비밀로 해달라 그랬지만 이제는 고백해도 되는데 미스터트롯 3에 일반부로 나와달라고 너무 작가들이 매달려서 스님이 나와야 시청률이 올라간다고. 근데 괜히 나갔다가 시청률만 올려주고 저는 개밥에 도토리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절대 안 나갔는데 그냥 인간극장은 나갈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어요. 그나마 교양 프로니까 저는 태어나서 술, 담배를 전혀 안 했지만 댓글창에는 저지경으로 흔들 때는 아무래도 만취 상태다. 그리고 또 그나마 다행이야. 또 다른 글에는 마약을 했다라는 댓글도 저지경으로 흔들 때는 마약까지 했다라는 댓글도 너무 많은데 저는 태어나서 원래 환갑입니다.
어머머머머.
예, 음주 흡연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러면 왜 춤을 추느냐? 우리는 불교는 전생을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저는 전생에 인도의 힌두 신전 무녀여서 몇 생에 걸쳐서 춤을 췄기 때문에 전혀 1초도 연습을 안 해도 춤이 저절로 나오는 건데 부처님의 인과법으로 윤회로 이야기를 하면 충분히 이해되는 나를 일반의 눈으로 잣대로 깜냥으로 보니까 저 중놈이 미쳤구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전생에 춤추는 사람을 비난했던 갑으로 이 생에 그 구업으로 또 춤을 춰야만이 업이 녹는 업보가 왔다니까 앉아가지고 나를 씹어 돌리면 다음 생에 여러분들 또 날라리로 몸을 받는다는 거 아시고 <laughs> 그냥 박수만 치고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노래 가사를 제가 의도적으로 안 외웁니다. 모니터 없이는 노래 안 해요. 그러면 아침마당 재작년에 나갔고 작년에 서머 특집 왜 그 댄스 페스티벌 2년 연달아 나갔잖아요. 그 두 곡을 다 해드릴 건데 제가 이유 없는 무덤이 없다고 어제 밤 9시까지 춤을 췄어요. 길거리 춤. 어디서 췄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말은 못해요. 혹시나 반대 의견이 있는 분이 있으니까 거기에 목소리 너무 높여가지고 매일매일 나가서 제가 춤을 춰요. 그러다 보니까 목이 좀 갔어요. 이해하시고 제가 모니터 보고 하는데 그러면 TV는 어떻게 했느냐. 근데 TV도 비밀이 있는데 노래하는 사람 앞에 노래 가사 모니터가 다 뜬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혹시나 깜빡하고 잊어먹을까봐 화면에는 안 잡히지만 우리 절에 같이 계신 스님은 같이 스튜디오 가서 보셨기 때문에 아시는데 왜 멘트 3분 스피치 실수 잘 안 하잖아요. 그죠? 예, 어떻게 머리가 좋아서 저걸 다 외우나 그러지만 자막이 다 올라갑니다. 내가 그렇게 대가리가 좋지 않아요. 다 못 외워요. 일일이 3분짜리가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걸 읽으면 되는 거니까 오늘 또 노래 가사 보고 하겠습니다. 우선은 삼바의 여인을 먼저 보내드릴게요. 재작년에 나갔던 거, 그 다음에 작년에 나간 사랑의 트위스트. 목이 안 올라가면 노래는 기대하지 마세요. 춤만 기대하세요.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하유스님의 무대 과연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선물의 박수. 어머머머머머. 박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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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쌈바. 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대, 아쌈바 춤을 추고 있는 그대, 화려한 불빛 음악에 젖어 사랑에 취해버린 그대, 사랑 사랑한다고 좋아 좋아한다고 눈빛 하나로 몸짓 하나로 내 마음 사로잡는 밤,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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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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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나의 그대, 이 밤 그대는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박수! Hey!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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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여보!
사랑 사랑한다고, 좋아 좋아한다고, 젖은 머릿결 머리가 하나도 없어 젖은 눈동자 내 마음 사로잡는 밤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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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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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나의 그대 이 밤 그대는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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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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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나의 그대 이 밤 그대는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박수 함께 소리 질러! 야, <laughs> 저 이렇게 웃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스님. 그쵸?
제가 이제 환갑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힘이 드는 건 맞아요. 나이가 나이니만큼. 그러니까 어떻게 사랑의 트위스트 또 들려드릴까요? 예, 노래는 기대하지 마시라 그랬어요. 자, 사랑의 트위스트 트위스트 치로 거기서 좀 일어나세요. 아까 전에 저하고 맞춤 춤 보살님 왜 앉아 계셔요? 저 보살님을 내가 특징을 알았는데 춤은 잘 추는데 가슴이 너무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허리를 들고 춤을 못 춰서 계속 이러고 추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가슴 때문에 넘어지면 쿠션 때문에 눈을 안 다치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노인복지 전공인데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개그 한마디 하고 숨고르기 때문에 하는데, 여자들이 70 먹은 할머니가 줄넘기를 했는데 눈에 멍이 시퍼게 든 이유를 아시는 분, 노인복지시설에 할머니들인데 이런 개그를 하면 제일 좋아 그래요. 예, 70 먹은 할머니가 눈에 멍이 줄넘기를 끝내고 난데 왜 멍이 시퍼게 들은 줄 아세요?
예, 여자들은 늙으면 가슴이 늘어나니까 한 번 뛸 때마다 때려가지고 눈에 멍이 시퍼게 든다는데, 제가 행사승가대학 할 때 스님들 체육대회 때 이 문제를 냈더니 약수하며 어느 비구니가 내려오면서 지랄한다 그러면 80먹은 하면은 눈알이 빠지겠네 그래. 왜냐 그랬더니 더 늘어져서 뛸 때마다 뒤통수를 가서 때려가지고 눈알이 빠진다 그랬는데, 돌아가신 우리 엄마도 제일 좋아 그랬던 개그가 이거였어요. 예, 저보살님은 출렁뛰를 하면 눈에 멍 분명히 들 것 같아요. 자, 일어나서 사랑의 트위스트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노래는 안 되니까 빨리 분위기만 띄우고 갈게요. 자, 사랑의 트위스트 보내주세요.
자, 우리 스님과 함께 합시다. 하겠습니다. 서버려! 헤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잘한다! 헤이! 사! 1, 2, 3, 4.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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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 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같이 부르세요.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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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아시고 함께 쳐봐요. 헤이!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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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나를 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갑니다. 하윤스님 let's go! 사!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상하이 트위스트. 삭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아시고 같이 불러요.
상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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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예.
One more time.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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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예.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예.
소리 질러!
야, 하유스님.
저 새벽 3시에 서울에서 출발해서 잠을 전혀 못 잤어요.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그러신 것 같아요. 건강.